또 한 가지는 제가 요새 사용자들을 많이 만나는데 제가 그분들한테 자주 그 얘기를 해요. 국제 경쟁을, 소위 글로벌 경쟁을 하는데 노동시간 늘리고 뭐 솔직히 임금 좀 떼먹고 연장근로수당, 심야 노동에 따른 심야수당, 뭐 주말수당 안 주고 그런 데서 이익 봐가지고 국제 경쟁이 됩니까? 특히 앞으로는 시대가 노동의 그 질이 막 이렇게 막 강제로 채찍으로 때려서 억지로 일시켜서 산출을 만들어내는 시대가 가버리고 정말 창의적인 사고의 자발성이라고 하는 게 중요한 시대가 올 텐데, 그럴 때 막 피곤해 죽겠는데 막 장시간 일 시킨다고 효율성이 생기겠습니까? 시대가 바뀌고 있지 않습니까? 이렇게 얘기를 하면 다 동의들 해요. 근데 우리는 아직도 거기 적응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런 산업 전환에 또 시대 전환에 우리가 적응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이고, 또 노동에 대한 생각들도 우리가 좀 바꿔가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